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뜻, 바램, 또 때로는 요구, 이것이 무엇일까? 제가 몇 주간 동안 계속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 제가 원고에는 쓰지 않았는데요. 제가 나중에 깨달은 것을 먼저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기쁨과 자유를 얻으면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이다. 제가, 제가 느낀 뜻입니다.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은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이 기쁨이 회복이 돼야 돼요. 즐거움이 회복이 돼야 돼요. 그런데 현실 속에서는 그렇지 않은 일들이 너무 많이 있단 말이죠. 그런데 성경을 바라보면, 우리가 특별히 하박국서 삼 장 십칠 절 이후에 보면 그것을 얘기하면 뭐 아무것이 없어도, 상황이 아무것이 없어도 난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련다, 기뻐하련다 그러는 거예요. 다윗도 그 어려운 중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깨달으면 막 너무 기뻐서 어, 사슴이 막 껑충껑충 뛰듯이 예, 그런 기쁨을 얻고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참 기쁨을 얻고 음, 찬양을 하며 기도하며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이다. 그런 생각을 가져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의 뜻이 왜 중요하냐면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해요. 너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신앙생활을 해라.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을 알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런 비유로 말씀하시면 경험이 있으신 분은 알지만 경험이 없으시는 분은 잘 모를 거예요. 제가 계속적으로 제 아내가 사준다는 것을 거부하다가 작년인가 결국은 산 게 있어요. 내가 계속적으로 사준다는 걸 거부했거든요. 뭘 사준다 그랬냐면 효자손을 사준다 그랬어요.
근데 내가 계속 거부했어요. 안 된다. 나는 효자 손은 필요 없다. 당신 손이 중요하다. 예, 그래요. 잠이 다 깨시죠? <laughs> 근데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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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막 그 주변이 막 빨갛게 긁는데 하, 고기가 안 긁어지면요 얼마나 서운한지 몰라. 아, 근데 역시 효자 손보다는 사람 손이 좋더라고요. 여러분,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이루지 못하면 아, 이게 막 갈증이 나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래, 야 거기 말고 여기로 가라고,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라고 막 하나님이 말씀하는데 우리는 못 듣고 있단 말이에요. 못 깨닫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십시오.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신앙생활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은 너무나 큰 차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가 하는 것을 정말 기뻐하느냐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예. 자, 이제 구체적으로 좀 들어가세요. 제가 이걸 계속 머물러 있을 수는 없고, 어, 이 말씀을 좀 구체적으로 해서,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라고 하면 하나님의 뜻은 뭐 성경 속에서 많이 나옵니다. 근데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뜻이 궁금하신 분은 알 수 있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 뜻을 별로 궁금해하질 않아. 왜냐하면 내가 그 뜻대로 살기가 조금은 거북스럽거든. 그러니까 알려주잖아요. 그걸 거부해. 우리 교회의 특징 중에 하나가, 저는 오늘도 참 낮에 농사 져가지고 이렇게 서로 나누고 참 그런 모습 보니까 참 기쁘고 즐겁단 말이죠. 예. 근데 우리 교회 권사님들이 음식 솜씨가 좋아요. 예, 다 좋죠, 권사님들이. 그러면 아, 권사님 이거 정말 맛있어요.
그러면 이제 권사님이 저한테 말고 다른 분 여자분들한테 어떻게 하면 이렇게 맛있는 걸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 내가 알려줄까요? 그러면 아니요, 됐어요. 그냥 먹을 것만 주세요. 그래. 별로 알고 싶어 하지 않아. 그냥 맛있는 거 나한테 주면 돼. 우리가 하나님의 뜻도 알고 싶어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 알고 싶어 하는 순간 내 행동이, 내 말이, 내 삶이 이게 좁아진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몰라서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알고 싶지 않아요. 사실은 그래요. 그리고 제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 더 깨달은 사실은 뭐냐면, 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 신앙의 깊은 진리 속에서 이런 원리가 있는데요. 알고자 하는 사람, 그것에 대해서 관심과 깊이를 느끼는 사람에게 점점 점점 더 알게 돼요. 그러니까 관심이 없는 사람은 아예 하나님의 뜻이 없어요. 여러분 옆에 현수막을 보세요. 믿음의 길은 보여야 가는 것이 아니에요. 가면 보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도 하나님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가 아니라 내가 정말 하나님의 뜻을 찾으려고 때로는 기도하고 때로는 찬양하고 말씀으로 하다 보면 하나를 깨닫게 되고 그 뜻에 따라서 기도하며 나아가면 또 하나를 깨닫게 되고 자꾸 자꾸 그렇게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어렸을 때 우리가 눈덩이, 눈싸움할 때 눈덩이를 요만하게 만들잖아요. 처음에는 잘 안 만들어지죠. 막 손도 시렵고. 그런데 그걸 만드는 조그만 그 눈덩이가 이제 눈밭에 굴러가면 굴러갈수록 큰 눈이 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뜻을 정말 알고자 하면 작은 것 하나라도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구나, 그걸 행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또 다른 하나님의 뜻을 알게 돼요. 근데 우리는 이 눈덩이 하는 게 손이 시렵고 귀찮고 어려우니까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기록된 것이 너무 많이 있어요. 그 중에 한 구절을 신명기 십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이스라엘 자손 여러분, 지금 주 당, 지금 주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의 모든 길을 따르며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섬기며 당신들이 행복하게 살도록 내가 오늘 당신들에게 명하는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다시 말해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모르는 게 아니에요.
알아요. 그러나 알려고 하지 않아요. 지키려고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삼 절은 아주 현명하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여러분이 성결하게 되는 것이다. 이 외에도요, 십계명을 통해서 뭐 여러 통로를 통해서 성경 말씀이 하나님의 뜻이 이런 거라라는 거를 너무너무 많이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이제 더 이상 핑계댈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의 뜻을 몰라서 아니에요. 너무너무 많이 알았어요. 그런데 그것을 실천하지 않아요. 제가 어제 짤막한 유튜브를 봤는데요. 거기 내용이 그거 이제 영화의 한 장면이에요. 음주운전에서 뭐 그 측정을 거부한 사람의 결과 해갖고 영화가 나오는데요. 이 사람이 음주운전하다가 측정을 거부하고 도망갑니다. 그래서 경찰차들이 둘러싸여 있는데 문을 안 열어주는 거야. 이 사람이 끝까지 버티는 거야. 그러니까 뭐 몇 조 몇 호에 의해서 당신 집행하겠습니다. 그리고 경찰관 그 배우가 딱 올라가서 그 유리를 깨는 거예요. 그런 연기를 한 거죠, 영화에. 예. 그걸 깨가지고 결국 그 사람을 잡아가는 그 영화예요. 그런데요, 그 경찰관의 역할, 음주운전한 사람의 그거를 깼던 그 배우가 음주운전해서 지금도 영화에 나오지 못한다는 거예요. 자기가 그런 역할을 했는데 그걸 아는데 오히려 자기가 음주운전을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알아요. 하나님의 뜻을 알아요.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아요. 근데 가리고 싶은 거예요. 알고 싶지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마치 나를 묶는 쇠사슬 같은 거로 여겨져서 그래요. 아니거든요. 앞서 얘기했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 안에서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고 믿음의 자녀로서 기쁨 속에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억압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빼앗겨 가기 위함이 아니란 것이죠.
뭐 하나님의 뜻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뭐 거룩한 삶도 있을 거고요. 서로 사랑하는 것도 있을 거고요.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도 있을 거고요. 뭐 다 있어요. 근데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 더 깨달은 것은 믿음의 성도는 하나님의 뜻을 아느냐 모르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걸 제가 누가복음 십오 장을 통해서 다시 한번 발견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여러분 탕자 아시죠? 계속적으로 얘기했지만 탕자가 아버지에게 재산을 달라고 하잖아요. 아버지의 뜻은요, 그 탕자가 달라고 했던 재산보다 아들에게 더 주려고 했던 거예요. 근데 자기 몫을 가지고 가잖아요. 그래서 가가지고 패가망신 하잖아요. 그때 그가 뭐라고 얘기해? 그제서야 깨달아서 아버지 앞에 가서 아버지의 아들이 아닌 그저 일꾼으로 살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돌아와. 그때도 아버지의 마음, 아버지가 자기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몰랐단 말이에요. 어떻게 됐어요? 와보니까 내가 생각했던 그 아버지가 아니잖아요. 어? 야, 너 이놈아, 내 속을 새겼으니까 일 년 동안 너 종살이 해야 된다. 너 그동안 날린 돈 다 회복하려 그러면 평생 일해야 된다. 아버지가 그러지 않잖아요. 오니까 반겨서 맞아주시고 목욕시켜주고 신발 신기고 새 옷 입혀주고 금가락지 껴주고. 아버지가 그런 분인지를 몰랐단 말이에요. 아버지의 그 뜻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는 어떤 분인가를 우리가 알고 신앙생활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은 너무나 큰 차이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아는 방법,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 정말 여러분들이 알고 싶다면 첫 번째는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면 하나님이 나를 향하신 그 뜻이 무엇인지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기도하면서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할까요? 어. 여러분, 기도를 우리는 너무 좀 뭐라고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하면 막 거룩한 용어로 너무 하려고 그래요. 하, 전능하시고 거룩하시고 능력이 많으시 막, 막 미사여구가 너무 많아. 그냥 일상적으로 대화하도록 하세요. 하나님, 나 정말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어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냥 이렇게 기도하세요. 이게 기도란 말이죠. 하나님, 나 너무 힘들어요. 나 너무 어려워요.
하나님, 이게, 이게 하나님의 무슨 뜻인지 나 정말 알고 싶어요. 이렇게 기도해요. 뭐 많은 얘기, 뭐 똑같은 얘기를 수백 번 수천 번 해도 돼요. 그냥 딱 한마디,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가 주문을 외우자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간절성이 있는 이야기라네. 뭐 다른 말 필요 없잖아요. 어느 때는 하나님 도와주세요. 기도를 통해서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렇게 기도를 하면 성령께서 내 마음에 감동을 주셔요. 알게 하신단 말이죠. 또 신앙생활을 하면서 믿음의 삶을 통하면 언젠가 이게 성령께서 깨달음을 주셔요. 아, 이렇게 사는 것이구나. 이렇게 하는 것이구나. 이렇게 하는 것이 바람직한 일이구나. 이런 것들이 깨달음을 주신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제가 목회를 하면서 어 뭐 여기 계신 어 처음으로 우리 교회에서 임직을 받으신 두 분의 권사님 또 장로님, 뭐 처음부터 계셨던 분들이 계시, 제가 처음부터 지금과 같은 모습이 아니었어요. 처음에 목회를 하면서도 많이 부족하고 많이 여러 가지로 제가 뭐 처음부터 개척하면서 뭐 여러분들에게 뭐 커피를 타주거나 이렇게 그랬던 목사가 아니었단 말이죠. 근데 어느 순간인가 그런 게 마음속으로 느껴지는 거예요. 아, 목사가 더 섬겨야 되지 않겠느냐. 또 제가 시간이 지나면 그동안 섬기지 못했던, 깨달지 못했던 것을 하나님이 또 깨달음을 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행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목회자는 섬겨야 된다라는 것이 하나님이 저를 향하신 뜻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섬기려고 그러고, 우리 성도님들도 저에게 너무 많은 사랑과 은혜를 주시죠. 그러니까 서로 섬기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신앙생활을 통해서 그런 것들이 깨달음이 됐으면 그냥 하는 거야. 실천하는 거야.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여러분, 사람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야, 저 사람의 신앙, 아, 저렇게 신앙생활 하는 거구나. 저렇게 믿음 생활하는 거구나. 아, 저렇게도 달라질 수 있구나. 이것을 깨달으면 아, 그 모습을 바라보고 나도 하는 거예요. 근데 오히려 그 모습 바라보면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아, 잘났으면 지 혼자나 잘난 척하지 교회 와서 우리 그러면 좋은 것들을 받아들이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의 눈이, 믿음의 생각이 뭐냐면 좋은 것을 좋게 바라볼 줄도 알아야 되고요. 나쁜 것을 나쁘게 바라볼 줄도 알아야 되지만 더 좋은 것은 나쁜 것을 좋은 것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눈이 우리에게 필요하단 말이에요. 사람의 모습을 보면서 아, 저렇게도 할 수 있구나. 아, 저런 믿음 생활하는 건 나도 저렇게 하고 싶구나. 이런 것을 본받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무엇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신앙생활에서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내 뜻과 내 주장, 내 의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뜻이 우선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뜻이 나를 이끌어 가야 돼요. 하나님의 뜻이 그렇게 가야 된다니까요. 저도 돌이켜보면 그랬던 것 같아요. 이제 제, 뭐 제 아내하고 제가 교제할 때 뭐 돈이 뭐 많았던 것도 아니고 완전히 뭐 가난한 신학생이었었잖아요. 그래도 그 와중에도요, 뭐 별거 아니지만 뭐 다른 거는 할 게 없고 그저 그 공중전화 카드 사가지고 일주일이면 삼천 원, 오천 원짜리를 몇 개씩 쓸 정도로 통화를 했거든요. 근데 정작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한테는 일주일에 한 통의 전화도 할까 말까 해요. 바쁘다는 이유로, 돈이 없다는 핑계로 우리의 모습이 때로는 세상의 일은 다 하면서 하나님의 일에는 바쁘다고, 힘들다고, 어렵다고, 귀찮다고 때로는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 있지는 않은지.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우선입니다. 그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지켜보세요. 하나님이 그냥 있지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것은 우리를 그렇게 함으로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괴롭게 하려고 그렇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더 큰 은혜를 주시기 위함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한 뜻을 정하기에 앞서, 아니 어떠한 행동을 하기에 앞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또 그것을 깨닫기 위해서 애쓰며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고 그것을 깨닫고 실천할 수 있는 믿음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